역대상 3장 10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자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제 솔로몬의 후손들 중에 이제 유다의 왕들을 기록합니다. 역대상 3장 10절부터 16절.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솔로몬 이후의 왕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이제 왕들은 또 역대하에 들어가면 자세히 나와요. 그래서 자세히 설교할 건 아니고 간단간단히 이제 하고 아는 중요한 인물들 설교합니다. 자, 이제 르호보암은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물려받아 가지고 결국은 두 동강을 낸 분열시킨 왕이죠. 그래서 백성들이 좀 짐을 좀 가볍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제 세금을 좀 가볍게 해달라 그랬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이제 더 세금을 무겁게 하겠다. 채찍과 공포로 다스리겠다. 그런 말을 했다가 이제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죠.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는 그 원인을 제공한 거죠. 그래서 결국 나라가 두 동강이 됐습니다. 그다음에 아사 왕은 이제 첫 번째로 종교개혁을 했던 왕이고, 여호사밧은 이제 두 번째로 종교개혁을 한 왕이었죠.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 왕 아합하고 사돈을 관계로 맺죠. 그래서 아들하고 북이스라엘 딸하고 결혼을 시켜가지고 정략 결혼이죠. 그래서 전쟁터에서 죽을 뻔한 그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그런 왕이고 정말 종교개혁을 일으킨 왕이긴 하지만 이 신앙적으로는 좋았는데 정치적으로 물론 이제 나라를 튼튼하게 하게 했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러긴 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남유다의 불행을 갖다 준 왕이 또 여호사밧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람 왕이 이제 여호사밧의 아들이죠. 그래서 아합 왕의 딸 아달랴랑 결혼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바알 우상 숭배가 들어와요. 공식적으로 들어오죠. 정말 하나님의 저주를 불러오는 왕이 됐어요. 근데 그게 여호사밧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그런 원인을 제공한 거죠. 그다음에 이제 이 요람이 아하시야를 낳거든요. 아하시야. 그래서 이제 아하시야가 죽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요아스인데, 이제 뭐냐면 아하시야가 죽으니까 그 아달랴가 어떻게 하냐면 자기 아들, 아달랴가 이제 아하시야가 자기 아들이니까 죽으니까 손자들까지 다 죽이죠. 그 자기가 여왕으로 등극을 해요. 그래서 나라를 정말 우상숭배한 나라로 또 만들어 버렸죠. 그때 이제 요아스가 간신히 살아남아요. 여호야다 대제사장이 성전에서 숨겨가지고 7년 동안 숨겨서 키우고 다시 그 아달랴를 죽이고 요아스를 왕위에 앉히게 됩니다. 그런 왕이고, 그래서 이제 요아스는 여호야다 대제사장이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성전을 청소하고 뭐 그런 일을 했는데, 여호야다 대제사장이 죽으니까 다시 우상숭배로 돌아가죠. 그런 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하스는 이 자신의 아들을 몰렉 우상에게 바치는 그런 인신제사까지 하는 아주 악한 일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히스기야는 이제 세 번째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그래서 이 사람은 11조를 정착을 시키고 유월절을 잘 지키고 이런 일들을 해서 다시 개혁을 해서 율법 교육도 시키고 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므낫세, 그다음에 히스기야는 이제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드리고 응답을 해주시죠. 히스기야가 한 선한 일들을 기억해달라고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그 응답받은 왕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므낫세는 다시 또 우상숭배를 해요. 우상숭배를 해가지고 아주 포악한 왕이었는데 므낫세가 결국 이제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죠. 그리고 거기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앗수르 땅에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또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죠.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을 잘 섬깁니다. 그러나 그가 또 뿌려놓은 이 씨가 너무 악해서 이 사람이 착한 일은 별로 기억을 못하죠. 그래서 악한 거는 잘 본받고, 그러니까 부모가 착한 면이 있고 부모 사람이니까 좋은 면이 있고 나쁜 면이 있는데 자식들은 좋은 면은 잘 안 닮아요. 나쁜 면은 잘 닮고, 부모가 열심히 성실하게 뭐 정직하게 살아도 그런 건 잘 안 본받고, 좀 부모에 못된 면 그런 건 잘 본받아요. 인간이 꼭 그래요. 그래서 이 므낫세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므낫세가 돌아왔지만 뭐 이 뿌려놓은 씨앗들이 안 좋은 것들이 있어서 결국 남유다는 이제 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시야는 네 번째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그래서 므낫세가 만들어 놓은 우상들 다 파괴하고 율법 교육을 시키고 유월절을 철저히 지키고 뭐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 바로느고랑 이제 바벨론하고 싸우는 걸 막다가 결국은 이제 죽게 됩니다. 전사하게 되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는데 싸웠다가 안타까운 왕이죠. 근데 이렇게 요시야가 정말 이 여호사밧이나 히스기야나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가장 강력한 종교개혁을 했지만, 그러나 이제 그동안에 뿌려진 우상숭배의 씨앗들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것이 다 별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요시야 왕 이후에 왕들이 또 우상숭배에 빠지죠. 그다음에 이제 시드기야가 이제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때는 이제 그러니까 좋은 건 잘 안 본받아요. 그래서 시드기야 왕 때 결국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을 해도 항복을 해야 산다고 아무리 그 말을 해도 그 말을 듣지 않고 하나냐 같은 가짜 선지자, 우리가 전쟁에서 이긴다 하는 그런 말을 듣고는 전쟁을 하다가 결국은 패배하고 눈이 뽑히고 자식들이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걸 보고 눈이 뽑히는 그런 불행한 왕, 비참한 왕이 되죠. 그리고 이제 남유다는 망해버렸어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좋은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나쁜 것들을 보여주면 그 나쁜 것들을 자꾸 본받거든요. 그래서 그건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자녀 교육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부모가 좋은 것을 보여줘도 인간이니까 나쁜 것은 잘 본받고 좋은 것은 잘 안 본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고 부모가 잘해도 결국 개인의 인격이잖아요. 그래서 자식들하고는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또 개인이니까 자식은 기도는 많이 해야 되는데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거기까지가 인간의 한계예요. 그래서 자녀가 본인이 하나님을 찾아야지, 본인이. 그러니까 그런 본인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이는 것, 그것이 이제 부모의 할 일이죠. 그 이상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고냐. 여고냐는 여호야긴으로도 이름을 불려져요. 여호야긴의 이제 후손들입니다. 역대상 3장 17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 24절까지입니다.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샤다와 유삽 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랴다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에리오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에리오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랴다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랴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그래서 남유다 왕국 멸망 이후 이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같은 이름들이 많죠. 동명이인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족보가 구분을 하느라고 필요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 있는 인물들 중에 우리가 아는 인물은 이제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은 그 바벨론 포로들 1차 귀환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 포로들을 데리고 첫 번째로 귀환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성전을 건축을 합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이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을 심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룹바벨이 그건 어디에 지금 유다 지파 이름이잖아요. 지금 유다 지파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유다 지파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의 후손이었고, 그래서 이렇게 참 악한 왕들도 많이 나오고 악한 사람도 많지만 그래도 보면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보니까는 어디서 나와요? 정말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후손들 중에서 많이 나온다는 이게 가능성이. 그러니까 이거를 뭐 진짜 설명하기에는 뭐 이렇게 어떻게든 설명을 할 수는 있는데 그건 너무 억지 같아요. 보니까. 어? 그 위대한 믿음의 아들 중에서 다 위대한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 어? 그리고 악한 사람들 밑에서 다 악한 사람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공식을 만들어서 설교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보니까 그건 하나님의 섭리지. 예? 그걸 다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사람들이 짜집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짜집기고, 어쨌든 이제 가능성은 있다는 거죠. 가능성. 그래서 정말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후손들 중에서 위대한 사람이 나올, 위대한 신앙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수고하고 열심히 노력해야죠. 뭐 그거는 이렇게만 하면 다 정말 위대한 믿음의 자식이 된다, 이런 건 없어요. 그렇게 막 설교하는 분도 있는데 제가 성경을 잘 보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정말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정말 악한 왕도 나오잖아요. 뭐 므낫세는 정말 악한 왕이죠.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래서 그건 너무 어려운 일이야. 그래서 어쨌든 가능성을 높인다 하는 정도로 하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정말 잘 가르치시고 가능성을 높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겨야지 뭐. 그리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말 좋은 지도자가 나올 때 나라가 잘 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는 왕들이 나올 때는 결국 나라가 망해요. 그때는 잠시 그런 악한 왕들이 다스릴 때도 잠시는 좋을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그 시대가 지나가면서 악해져서 망해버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정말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무슨 당이냐 무슨 당, 이게 무슨 중요하겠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느냐 안 따라가느냐가 중요하지. 어느 당이냐 이게 뭐 너무 유치한 얘기죠. 예수 믿는 사람한테. 그래서 그런데 시대를 이제 보면은 동성연애가 확산이 되겠죠. 그런 그 동성연애가 확산되는 것을 뭐 적극적으로 지지하거나 또는 방치하는 그런 대통령, 그런 국회의원들이 많으면 나라는 이제 저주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 신앙적 기준에서 보셔야 돼요. 신앙적 기준에서 잘 보시고, 어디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적으로는 이 세상에 있지만, 그러니까 먼저는 하나님 나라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는가, 이걸 잘 보셔야 되고, 그런 지도자를 뽑아야 우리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또 좋은 신앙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후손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붙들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